주산전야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쫄면을 먹으면 쫄게 되나요? 갑자기 쫄면이 먹고 싶은데. 자, 쫄 필요 없어요, 보면. 이게 뭐야, 이거. 에이. 볼린저 하단에서 또 잡아줄 거면서 뭐. 걱정하지 마, 형들아. 이 쉐일이 어디 뭐 요즘에 뭐 기분 나쁜 일 있나 또 이거 주가를 이렇게 또 누르고 그래, 보면. 자, 보면 수급에 대한 부분. 외국인들이 3거래일째 이렇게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고. 자, 보면 하여튼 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갑자기 저희 어떤 아는 지인분께서 간혹가다 이 구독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간혹가다가 얘기를 하는. 아, 유튜브가 은근히 재밌어요, 형들아. 자, 외국인들이 이런 어떤 부분. 자, 기사 보면은 내 외국이라 들어오고, 연기금형들이 이거 우리 업계 이거 또 왜 이래, 보면. 연기금형 기분 나쁜 일이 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 연기금 형이 기분 나쁜 일인 것 같은데, 뭔 일이 있었나며. 어머니가 그 와이프를 울렸나봐, 보면. 고기 먹을 때 자기 와이프 고기 구우라고 했나봐. 그래갖고 와이프가 울었나봐. 그래갖고 엄마가 싸워갖고 기분 안 좋아갖고 매도가 3일째 나왔죠. 여기 그냥 그러면 형이 꽂히고 했냐. 아이고 진짜 또 당하네. 자, 요렇게 해서 연기금형 그래도 감정을 주가에 이입시키면 안 됩니다. 냉철한 어떤 판단. 자, 외국인 프로그램에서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4.82에 대한 부분, 4.97에 대한 외국인들이 이렇게 좀 많이 잡아준 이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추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좋아져서 이런 그런 어떤 부분 충분하겠죠, 보면. 외국인들은 근데 잡아줬네, 형들아. 외국인들은 좀 잡아주니까 보면. 다시 좋아져야지, 보면. 그렇게 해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에 있어서 음봉에 대한 부분과 양선에 대한 부분과 양선에 대한 부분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진정해 진정해 너 진정해 이런 어떤 부분. 그러다가 주가가 이런 어떤 부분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부분.
충분히 좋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실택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바닥에서 올려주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까? 올려주는 모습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하락에 대한 부분이 진정되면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된다. 뭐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아니 추석이 지나지도 않았는데 추석 때도 겁나게 떠들어대야 되겠네. SK바이오사이언스 지켜야 되는데. 자, 추석 후에 폭탄이 쏟아져. 아이 우리 기자형 너무 어그로 끈다 진짜. 나도 어그로 잘 끄지만 어그로 너무 끄네. 자, 8월 59% 급등한 SK바이오사이언스 주주 속탄다. 속타진 않는데. 자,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의 1개월 보호예수 해제 이후 주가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SK바이오사이언스의 대규모 보호예수 물량이 시장에서 풀린다. 안 쫄아, 안 쫄아. 자, 대주주 SK케미칼의 보유 지분도 매물로 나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지난달 신종 코로나 감염증 자체 백신 기대감에 큰 폭으로 에이 52.9%, 590% 올렸다면 이해하겠는데 59%밖에 안 왔는데, 큰 폭은 아닌데. 아무튼 생각하기 나름, 뭐든지 생각하기 나름이야, 보비요. 내가 어떻게 인식하냐에 따라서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보비요. 그런 어떤 부분. 야, 좋습니다. 정말 어떤 야구 선수를 데리고 왔나요, 보비요. 포션이, 야, 이거 왜 좋은데, 이거. 이 북치는 형 누구야? 대표 형이구나. 이 재영이 형 아닌가, 보비요. 친한 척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좋습니다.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주가가 아주 강한 모습을 다시 보여주겠지. 물량이 뭐 그렇게 많이 나왔다고. 아, 갑자기 피곤하네. 아, 안 피곤해, 안 피곤해. 형들아, 막, 이게, 말하면 이루어져. 아, 피곤해도 안 피곤해, 안 피곤해 하면 진짜 안 피곤하지. 자, SK바이오사이언스 8월 한 달 동안 19만 7천원, 31만 3,500원에서 59.14 급등했었다라는 점. 자, 보면 900개가 넘는 코스피의 상장 종목들 3위를 차지하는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가 지난달 크게 오른 것은 자체 백신에 대한 기대감 덕분이고, SK바이오사이언스 아스트라제네카의 코로나 백신을 생산하고 있고, 노바백스와 위탁 개발 생산 계약을 맺었고, 자체 백신인 GBP 510에서 식품안전처로부터 임상 3상의 승인을 받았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비교를 통해 효과를 입증한다. 그래서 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자체 백신은 현재 개발 중인 국산 백신 가운데 진행 속도가 가장 빠르다라는 점, 국내 백신에서 임상 3상에 진입한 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유일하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렇게 해서 GBP 510의 임상 3상은 고려대, 구로병원, 그래서 14개와 유럽과 동남아시아 해외 기관에서 만 18세 이상 국내외 성인 4,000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한다. 자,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자, 보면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 주가가 지지부진하다. 이런 부분. 그래서 뭐 앞서서 이 뭐 상장주들이 조금 지지부진했다고 우리가 좀 올랐는데, 뭐 이런 부분이야 뭐 주가에 어느 정도는 좀 이런 부분은 선반영된 겁니다. 우선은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다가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뭐 추석 후에 오히려 막 뭐 주가의 어떤 랠리, 정말 어떤 불기둥 랠리가 나오면 어떡할 건데 보면 지금은 이게 보면 반영이 된 겁니다. 보면 그런 어떤 부분, 그렇게 해서 다시 올라와 주지 뭐. 보면 외국인들도 그런 거 다 외국인도 모르겠어. 외국인들 보면 현들아 다 알겠지. 보면 외국인들은 그런 생각을 갖는 겁니다. 투자에서 얻은 그러한 어떤 돈은 고통의 대가로 돈을 얻는 겁니다. 고통이 있지. 힘들어, 힘들어. 그런 고통이 있잖아. 그런 고통을 묵묵하게 이겨내는 사람이 주식 투자도 잘하죠. 보면 누가 주식이 행복이라 그랬어. 물론 우리가 행복의 경지로 가기 위해서는 한 40년 이상은 주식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어떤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일별 상황을 해서 외국인들 프로그램 잡아주면서, 자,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에서 눌려주다가 형들아, 주가에 있어서 눌려주는 모습에서 재반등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요 부분 봅시다. 볼리저 하단선에서 자, 보면 원터치에 대한 부분, 투터치에 대한 부분, 저점과 저점에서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사이즈는 충분히 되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뭐 가격선은 이런 가격선과 상단선과 상단선 이런 부분 다시 올라오지 보면 예, 이거는 속임수 음봉 3이 3 속임수 음봉이야. 보면 딱 나왔잖아. 이게 적삼병이라는 하락 신호인데 하락 신호가 아닌 게 트랙일 가능성이 보면 이런 부분 보면 트랙일 가능성이 높. 트랙 속임수. 오히려 또 양봉 나와 보면. 요 정도 됐으면 반등 나와줍니다, 형들아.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면 그렇게 해서 주가에서 다시 한번 반응해주는 우리 SK바이오사이언스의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